크롬하츠비니 쓰고 두바이 찹쌀떡 먹방 쑥모찌 ASMR 감상하세요. 5위입니다. 떡DC몰 쑥모영양모찌 국내산 찹쌀로 만든 영양 가득 왕찹쌀떡. 견과류 듬뿍 넣어 고소하고 든든해요. 할인으로 저렴하게 즐기세요. 4위입니다. 두바이 초콜릿 놀라운 할인가로 맛보세요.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 찹쌀떡처럼 쫀득한 즐거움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두바이 초콜릿과 찹쌀떡의 달콤한 만남. 쫀득함과 고급스러운 초콜릿 풍미가 수능 대박을 응원합니다. 든든한 40g, 5개 1. 2위입니다. 달콤한 두바이 초콜릿과 쫀득한 찹쌀떡의 환상적인 만남. 국산 찹쌀로 만든 특별한 디저트, 메고지고 두바이 찹쌀떡으로 행복한 달콤함을 느껴보세요. 1위입니다. 두바이 찹쌀떡, 미크플로 모찌로 특별한 달콤함을 선물하세요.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가 듬뿍, 환상적인 맛, 60% 할인으로.